예, 동진쎄미켐 먼저 읽어 드릴게요. 동진쎄미켐 보면은 현재, 그러니까 얘 현재 추세선은 저 위서부터 이렇게 내려온 추세선도 있는데, 이렇게 내려온 추세선도 있지만 저는 추세선을 추세대를 이런 식으로 긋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넘어갔어요. 그리고 이십일선 넘어가고 오늘 이제 윗꼬리 달고 약간 밀리긴 했는데, 일단 첫 번째 거래량이 그나마 조금 요 근래에 비해서는 좀 많이 실렸다. 그 다음에 요 윗꼬리 달린 거니까 이거 매물 소화로, 앞에 대한 전고점에 대한 매물 소화로도 볼 수 있고, 이쪽 부분이 저항이 되니까 만 육천 원 구간이 거기서 이제 매물대에서 밀렸다라고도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수급을 보면은 알 수가 있는데, 수급면에서 지금 외국인하고 개인이 팔았어요. 그리고 기관에서만 받았어요. 기관에서만. 그러면은 기관에서 매물이 쏟아지지 않는 한 얘는 한 번쯤 위로 올릴 수 있다라고 먼저 일단 가정을 해야 돼요. 가정을. 근데 이십일선 타진을 하러 한 번 더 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요 추세선을 넘어갔기 때문에 한 번 더 밀려서 여기까지 올 수 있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겠고, 그 다음에 이제 삼십 분 봉상으로 보면 삼십 분 봉상 조금 이렇게 쪼개서 볼게요. 쪼개서 보면 얘는 추세대가 이런 식으로 나온다 그랬잖아요. 이런 식으로 넘어갔기 때문에 여기 이백사십일 선 터치 한번 나와서 이렇게 밑으로 한번 기어 내려와서 여기 이백사십일 선이나 육십일 선 지지하고 이렇게 올라간다면, 이렇게 올라간다면, 그러니까 이 추세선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이 추세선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위로 한번 올라가서 지금 현재 이런 N자형이나, 그러니까 눌-, 눌림이 어디까지 갈지 모르지, 이런 N자형이나 이런 N자형을 줄 수 있다. 근데 만약에 여기를 이탈하게 된다면 매수 타점이 어떻게 나오냐면, 이 여기는 이제 전고점 라인은 여기를 이탈하지 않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나오는 라인이 이쪽 라인이에요. 백이십일 선, 그러니까 이 전고점 라인, 그 다음에 이 저점 라인이 매-, 매수 타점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어떻게 올라가느냐를 보면 되겠죠. 그리고 그렇게 올라간다면 이런 N자형을 아직 안 줬기 때문에, 아직 안 줬기 때문에 이런 N자형을 밑으로 많이 빠지게 되면 줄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이 추세선 이탈 여부, 이 추세선 이탈 여부, 그 다음에 이 전저점, 여기 전저점 이탈 여부를 확인하면 돼요. 그래서 여기 이탈하면 별로 안 좋은 거니까, 안 좋으니까 매매 잘 대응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예, 동진쎄미켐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신라젠, 그 다음에 신라젠요.
신라젠 이제 어저께 읽어드렸을 때 삼십 분 봉상으로 이 라인 이탈하면 안 좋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이 추세선 라인이요. 이 추세선 라인 이탈하면 안 좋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여기를 한번 붙으러 갈 수는 있어요. 여기를 한번 붙으러 간다는 건 이제 쉽게 얘기해서 여기는 한번 붙으러 갈 수 있는데 여기를 거래량 없이 넘어가지 못한다면 이런 N자형은 못 가겠죠. 그러니까 현재 상태에 이런 N자형이 보이긴 하는데 삼십 분 봉상, 그러니까 이백사십일 선 좀 넘겠네요. 넘겠는데 요 만 오천 원 구간이 이 이탈된 전저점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 거래량 실은 장대 양봉이 있어서 여기는 저항 라인이 되거든요. 저항 라인이. 그러니까 여기를 넘어가더라도 저항 라인이 된다. 그러니까 현재 상태에서는 오히려 이렇게 가는 게 더 나아요. 그러니까 넘었다가 여 위에 있는 앞에 있는 전고점을 넘었다가 만 오천 원대 맞고 다시 밀렸다 이렇게 가는 게 나아요. 그러면은 이런 N자형 목표치가 나오고 그 N자형 목표치가 거의 이 N자형 목표치랑 비슷할 거라고. 이렇게 가는 게 나아요. 일단 만 오천 원 때리고 눌렸다가 다시 가는 거. 이런 형식으로 가는 게 신라젠은 더 낫고요. 신라젠은 현재 상태에서 이 저점, 이 저점 이탈하면 별로 안 좋은 겁니다. 물론 이쪽에 댕고 있는 라인하고 이 저점 라인하고 거의 비슷하니까 여기 이탈하면 되게 안 좋아요. 그럼 마지막으로 지지할 수 있는 라인이 여긴데 만 삼천사백 원. 그러니까 이쯤에서는 만약에 여기나 여기서 매수 관점으로 보셔서 여기 이탈하면 손절, 손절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를 이탈하게 된데도 이 구간을 박스 구간을 보면 대칭으로 빠질 확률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전저점 구간에서 만약에 여기까지 내려오면 이 쌍바닥 패턴 그리면 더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보셔도 돼요. 그 다음 종목이, 그 다음 종목이 뭐죠? 포스코케미칼. 포스코케미칼 되게 많이 올라왔네요. 아, 예신님한테 미안하네. 이거는 녹화에 뜨고 있는 겁니다. 지금 실시간 스트리밍 하면서. 이제 포스코케미칼도 이렇게 보면 여기서 이 추세선을 베꼈잖아. 베꼈으면 원래 이제 여기까지 와야 정상이거든요. 여기까지. 근데 여기를 넘어가 버렸어. 강하게. 그러면은 마주보는 고점을 넘어가면 이 마주보는 고점이 쉽게 얘기해서 그 매수 타점이에요. 여기가. 그래서 이런 N자형을 지금 목표치 중구 눌림목을 가진 거잖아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한 번 더 이렇게 에이비씨로 빠져서 여기를 다시 한번 타진할 수 있어요. 왜냐면 지금 이 이십일선하고 이백사십일 선하고 이백이십일 선이 골든 크로스 나면서 이쪽에서도 골든 크로스 나야 되기 때문에 요 나는 동안은 살짝 눌릴 수가 있거든. 그러니까 요 근처에서 만약에, 그리고 이렇게 갭 뜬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근처까지 내, 내려와서 양봉이기 때문에 한번 매수 관점을 들어가 볼 만하고, 그 다음에 현재 상태에서는 이 전고점을 넘어갈 때 따라 들어가기보다는 얘는 이런 N자형으로 갈 확률이 많기 때문에 이제 최우선 마디가 여기니까, 그리고 이쪽이 이제 저항 라인이잖아요. 저항 라인. 앞 마주보는 고점이 있고 여기가 있으니까 오히려 넘었다가 밀려, 밀린 다음에 양봉 뜰 때 들어가는 게 나아요. 포스코 케미칼은. 그리고 이건 이제 삼십 분 좀 작게 보면, 작게 보면 지금 이 구간대가 이 추세선을 그으면, 추세선을 그으면 이런 식으로 나오면서 여기를 이탈하면서 이게 밑으로 빠졌기 때문에 여기까지 지금 때린 거거든요. 여기가 저항이라는 소리, 저항. 추세선을 그으면. 그러면 왜 평소 때는 이렇게 긋다가 이렇게 그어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어도 여기 저항대예요. 저항대. 그러니까 여기 넘어간 다음에 안착하는 거 보고 사는 게 낫다. 오히려 더. 그러니까 정확히 얘기하면 이 추세선보다는 여기 앞에 마주보는 고점, 이쪽에 고, 저점, 된저점. 요 구간 넘어가는 거 사는 게 낫거나 아니면 아예 여기 넘어가고 나서 사는 게 나아요. 그래야 이렇게 큰 N자형으로 갈 수 있는 조건이 되거든, 위로. 그러니까 현재 상태에서는 요런 박스 구간을 그릴 수도 있어요. 그리고 포스코 케미칼이나 이차전지 쪽은 일봉상으로 보면, 일봉상으로 차트 좀 좁게 볼게요. 이렇게 큰 시세를 이렇게 한번 줬잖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올라가도 이 추세선 상단이거든. 여기 상단 때리고 다시 한번 밀려야 돼. 약간 슈팅은 나올 수 있어요. 이백사십 선 넘어서. 왜냐면 이 N자형 목표치가 이백사십일 선을 넘어가니까, 넘어가니까. 근데 이렇게 넘어가도 되밀려야 되니까, 그러니까 요거를 먹겠다고 들어가면 상관이 없어요. 아니면 이 추세선 상단이나. 그러면 요거를 한번 도전해 볼 만한 거리거든. 거리상으로. 하지만 여기서 이제 되밀렸을 때 조심하라. 그리고 항상 긴장하고 요 추세선 하단에서는 한번 긴장을 한번 해야 돼요. 왜냐면 이거 저항이니까 되밀릴 수 있으니까. 그리고 이쪽에서 이제 이렇게 댕고 자리들이 있고 이 구간대가 그 저항대 구간이라 그랬잖아요. 사만 팔천 원. 이, 이 구간대가 저항대 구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되밀릴 가능성이 있으니까 거래량 많이 실어야 됩니다. 넘어가려면. 그러면 여기만 오만 이천백 원만 만약에 안착해 준다면 얘는 마주보는 고점인 여기나 여기까지도 상승이 가능하다. 근데 여기까지는 좀 힘들 것 같고 여기까지는 일단 단기적으로 상승이 가능하다고 봐야지. 가능하다고. 근데 이걸 이렇게 한 번에 간다는 게 아니라 밀리고 올라갔다 밀려서 다시 올라가는 형식, 그런 형식이 되겠죠.
<clears throat> 예, 테라젠이텍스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거 저번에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이 구간이, 요 구간이 저항대 라인이라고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이게 일봉입니다, 차트. 그리고 저항대 구간이고 이 추세선 이탈 안 하면 한 번 더 이제 위로 갈 수 있다라고 상담을 한번 해드린 것 같아요. 근데 얘는 일단 수급에서 일단 꼬였어. 수급에서. 그러니까 외국인 기관이 팔고 있고 개인이 사고 있다라는 건 일단 수급에서 꼬일 수 있다는 얘기거든. 그리고 꼬일 수 있다는 얘기고요. 여기 처음 이백사십이 선 이탈해서 처음 넘어가는 자리예요. 그러면은 얘는 이 추세선 이탈 안 하면 thank you고요. 이 추세선 이탈 안 하면 한 번 더 갈 수 있는데, 한 번 더 갈 수 있는데 거래량 실리지 않으면 이렇게 미끄러질 확률이 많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항 라인을, 지지 라인을 찾아야 될 거잖아요. 그러면 현재 상태에서 지지 라인을 찾으라고 한다면 요 라인이 가장 강할 것 같아요. 팔천사백구십 원. 팔천사백구십 원만 이탈 안 한다면, 그리고 이제 많이 갈 경우 칠천사백칠십오 원까지 보이거든. 여기 요쪽 라인 칠천사백칠십오 원까지 보이니까, 이쪽 라인까지 보이니까 조심하셔라. 그리고 이제 수급이 현재 꼬인 상태니까, 수급이 현재 꼬인 상태예요. 외국인 기관 팔고 있고 이 개인 쪽에서만 매수를 받고 있기 때문에 수급이 현재 꼬인 상태니까 여기 추세선을 이탈할 가능성이 많다. 거래량 안 실으면, 거래량 실으면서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여기 요 구간도 뚫지도 못하겠지만 지지지 흘러내릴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거래량 실을 때 양봉 뜨면 한번 따라 들어갈 만하다. 요 차트는 요렇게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에 RFHIC. 예, 그 다음에 이제 RFHIC요. 이거 제가 일일날 읽어드린 것 같은데, 요 추세선 하단쯤에 아마 그때쯤에서 매수하라고 말씀드렸고, 일일날 읽어드리면서, 그러니까 대충 뭐 삼만 팔백 원 찍어드렸는데, 여기 저가가 삼만 팔백 원 왔다 갔으니까, 요날 저가가 얼마야? 삼만 천오백오십 원? 어? 삼만 팔백오십 원이네. 한 호가 틀렸으니까 뭐 그냥 맞다라고 인정을 해요. 현재 상태에서 요 추세선이 저항이에요. 얘도 요 추세선이 저항이기 때문에 일봉상으로 이렇게 크게 보면, 크게 보면 분명히 얘는 N자형 목표치는 여기 추세선을 넘어야 돼. 그러니까 거래에 실으면서 요 추세선 넘, 넘고 난 이후에 이 추세, 이 목, 상단 목표치가 아마 이 앞 마주보는 전고점 정도 될 거예요. 그러면 거기서 눌렸을 때 백이십일 선 안착하면서 위로 올라간다면 요런 식으로 해서 이 맨 처음에 나온 추세선 상단까지 때려갈 수 있는데, 요거 때리러 가기 전에 여기 사만 원이 저항이거든. 그러니까 요, 요 시간 베이스 거치면서 이 추세선이 이렇게 내려오면 여기 한번 때리러 갈 수 있다. 그러니까 일단 이 추세선을 넘는 게 먼저 문제예요. 이 추세선을 먼저 넘어야 돼. 분명히 거래량 실려야 되고, 수급에서 이제 어느 정도 회복은 됐어. 외국인 기관, 그리고 양매수 들어오고 개인이 팔고 있으니까 수급에서 어느 정도 됐는데, 누적 수급을 과연 외국인하고 기관 쪽에서 그냥, 그냥 받으면서 넘어갈 건지 아니면은 눌렸다 넘어갈 건지 요건 잘 판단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 상태에서 여기서 만약에 이 저점, 그러니까 이 금액으로 표시를 해줄게요. 요 금액 삼만 이천, 요 양봉의 시가니까 삼만 이천이백 원 정도 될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를 이탈하느냐 안 하느냐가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 이백사십일 선이 물론 밑에서 받치고 있으니까 최종적으로 보면 이 장대 양봉의 시가를 볼 수 있겠는데, 그 전에 여기를 일단 이탈하느냐 안 하느냐를 먼저 확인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거래량 필히 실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저는 이 중간 부분에 갭이 없어서 오만 오천사백 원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내려오는 목표치가 근데 조금 더 내려갔어요. 이 저가를 보게 되면 오만 사천백 원까지 내려갔으니까 이제 한 천삼백 원 정도 틀렸네요. 그리고 저는 조금 더, 더 내려오길 바랬거든. 근데 이게 계속 윗꼬리가 달린다라는 건 위에 매물대가 있다는 소리고, 오늘도 오일선을 돌파를 못했어요. 어, 아, 오늘 살짝 넘어갔네. 그러면 윗꼬리가 계속 달린다라는 건 위에 가면은 분명히 매물대가 있다라는 얘기고, 그러면 결론적으로 외국인이나 기관 쪽에서 수급이 많이 들어와서 이거를 넘어가 주지 않는다면, 그러니까 얘는 육만 오천 원 넘어가야 되거든요. 육만 오천 원 넘어가 주지 않는다면 다시 미끄러질 수 있다. 그리고 이 구간대가 지금 비어 있어요. 지지할 수 있는 구간대가 없거든. 그러니까 한 번쯤 밀릴 수도 있다. 최소한 뭐 이, 그러니까 이 전고점 자리에 있는 자리까지는 최소한 한 번쯤 밀렸다 가는 게 더 좋다라고 보는 거죠. 근데 완전히 이렇게 갭을 메꾸게 되면 이 위로 올라가기보다는 이렇게 미끄러질 확률이 있겠죠. 그러니까 이 추세선 하단까지 때릴 수 있다. 이 추세선, 이렇게 올라오는 추세선, 이 하단까지 때릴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항상 이 종목은 긴장하면서 매매를 하셔야 돼요. 긴장하면서. 어설프게 들어갔다가는 안 돼요. 그러니까 여기 만약에 저점을 이탈하게 된다면 여기 최소한 메꾸러 오는 거니까 그 점 일단 유의하시고 매매를 하시는 게 나아요. 그리고 갭을 한번 메꿨다가 여기를 한번 때리고 가는 게 더 낫지 않을까. 그러면 이렇게 올라가도 언젠가 여기, 물론 이 상승 갭이라 안 메꾸고 갈 수도 있지만 대체적으로 상승 갭도 어느 정도 메꾸거든. 그러니까 그 부분 주의하셔라. 알테오젠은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에 에스틱파마. 응? 잘못했다. 에스틱파마라는 종목이 없는데. 아이야? 에스틱이? 예, 김혜린님 안녕하세요. 에스틱이 어이 아니야? 어이? 에스틱파마라는 종목이 없는데요. 일레븐님 에스틱파마라는 종목이 없어. 파마리, 파마 리서치도 없는데 이거 뭔 종목이야? 파마리, 파, 마, 아, 에스텍? 아, 미안해요. 음, 파마, 필룩스, 텔콘. 필룩스는 있을 거고, 여기. 필룩스는 오늘 읽어드렸고요. 그 다음에 텔콘, 텔콘 알에프, 텔콘 알에프. 요거 이제 또 세 종목 읽어드리고요. 그 다음에 안트로젠? 안트로젠이라는 종목이 있었나? 안트로젠, 안트로젠, LG디스플레이, 에이치엘비는 영상 올렸고요. 현대바이오, 현대바이오 하나만 해드릴게요. 어, 어, 뭐라고 썼길래 표시하라 그래? 해피머니 안녕하세요. 경인양행.
에스텍파마부터 할게요. 에스텍파마부터. 그 다음에 이제 파마리서치, 요 종목은, 이 종목은 이제 용트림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용트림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일단 기관 쪽에서 계속 사고 있네요. 금융투자 쪽에서 사고 있네. 투신이 아니라 얘네 언제든지 버릴 수 있는데, 그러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현재 상태에서 보면 이 구간을 지금 이제 넘어가냐 마느냐가 이제 결정이 나는 거거든. 이 구간을, 이 구간이 여기 덴저, 덴고, 덴고, 덴저, 이쪽에 덴저, 이쪽에도 덴저 있고, 이쪽에 덴고 몸통이 있으니까 요 구간을 어떻게 넘어가느냐. 그러면 이 구간을 넘어가게 되면 이게 박스 구간이라고 본다면 대칭 정도 올라갈 수 있으니까 사만 한 천 원까지는 보여요. 위로 올라간다면. 근데 필히 거래량 실어야 돼요. 근데 거래량이 그래도 이 양봉, 그러니까 얘는 거래량 진짜 없네. 이십오만 주 이상은 나와야 돼요. 이십오만 주 이상 나와야 여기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않으면 되밀려요. 그러니까 거래량 실려야 된다. 요거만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에 필룩스는 읽어드렸고요. 텔콘. 텔콘 알에프제약은 요 추세선 안에서만, 그러니까 여기를 어떻게 베끼냐가 문제거든. 여기를 베낄 때 이 고점, 여기 고점, 된고점, 고, 고, 전고점들이 이렇게 쭉 있으니까 여기를 바로 완빵으로 넘어가야 돼요. 완빵으로. 완빵으로. 그러니까 이 종목처럼 이렇게 완빵으로 넘어가야 돼요. 에스텍파마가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서처럼 거래량 실으면서 여기 고점, 고점 있으니까 이 완빵으로 이렇게 넘어가서 여기를 몸통을 지지를 해야 돼. 텔콘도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완빵으로 넘어가서 여기 이 양봉의, 이 음봉의 시가 구천육백 원이라던가 최소한 구천, 많이 가면 구천구백삼십 원, 사십 원을 지지해 준다면, 이 만 원이네. 종가가 이게 만 원, 시가가 만 원이니까 만 원을 최소한 지지해 줘야 돼. 이렇게 얘는 완타치로 넘어가죠. 완타치로. 그렇지 않으면 계속 되밀려요. 되밀렸다가 이 추세선 하단까지 또 되밀리겠지. 그러면서 또 이렇게 넘어가려고 시도를 하겠지. 그러면 이런 N자형이 가는 목표치가 나오는데 이거를 완빵으로 가는 게 좋다. 완빵으로 간 다음에 이쪽 된고점, 이쪽 된저점들이 이렇게 있으니까 완빵으로 넘어가서 여기를 지지해주면 다시 이렇게 갈 수 있다. 텔코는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이 추세선, 추세 상단 넘어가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텔코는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 예, 그러면 이제 안트로젠 또 이제 말씀드릴게요. 안트로젠. 안트로젠 이것도 여기 추세선 넘어가야 된다라고 저번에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이 종목 또 읽어달라는 거 보면 요 추세선을 못 넘어갔잖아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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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요거를. 요거를 못 넘어갔으면 얘는 이 지금 라인에서 조금 더 밑에 있는 여기까지만 지지해줘도 괜찮아요. 요 라인까지만, 요, 여기 전저점 라인까지만 지지해, 시간 베이스로 개기면 넘어갈 수 있잖아요. 넘어가서, 넘어가면 얘는 한 번 더 튈 수 있는, 그러니까 이런 N자형을 갈 수 있는 목표치가 어느 정도 나오겠죠. 여기까지는 가자고 한 칠만, 육만 뭐 얼마 나오겠네요. 이 목표치. 그 라인이 이쪽 라인 돌파하는 라인이 되잖아요. 여기를 돌파하는 라인이 되니까 만약에 그렇게 간다면 눌렸다 다시 이렇게 올라가겠지. 근데 요 라인을 한 번에 뚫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이 라인을. 안트로젠은. 그 다음에 LG디스플레이. LG디스플레이 얘는 현재 상태에서 이제 저번에 잡은 이제 N자형 목표치가 요게 아니라 이, 이 한참 전이거든. 요 한참 전이야. 이때쯤에 잡은 N자형 목표치인데 얘는 이렇게 잡아야 돼. 이렇게. 그래서 N자형 목표치 주고 지금 눌리는 거거든요. 눌리는 거니까 이 라인만 잘 지켜준다면 상관없겠죠. 요 정도 라인. 요 갭 뜬 부분이잖아요. 이 양봉의 시가만 지켜준다면 한 번 더 위로 가겠죠. 한 번 더. 근데 뭐 내년 실적이 많이 좋아진다고 하니까 이거는 장기적으로 가져갈 사람은 그냥 끌고 가면 되겠지. 근데 어느 라인에서 하냐가 제일 중요한데, 요때쯤 요 할 땐 갭 안 깨는 라인에서 한번 매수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만 오천육백 원에서 만 오천, 요 갭 부분이니까 만 오천육백 원에서 만 오천 원 그 근처에서 매수하시면 그렇게 저기 하는 건 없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현대바이오. 현대바이오 이 종목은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가까운 고점 두 개를 보통 이렇게 추세선을 긋거든. 그러니까 여기 닫고 지금 밀린 거잖아. 밀렸어요. 그러니까 여기 이십일선을 지지해 주느냐, 그 다음에 이 전저점까지도 볼 수 있거든요. 현대바이오는. 왜냐면 이 양봉을 하나로 볼 수 있거든. 하나로. 그러면은 여기서 만약에 거래량 실으면서, 거래량 더 실으면서 이렇게 넘어가야 되거든. 그러면은 이런 N자형 목표치가 나오니까, 이거 차트 크게 그리면 이런 N자형 목표치가 나올 테니까 이렇게 넘어가서 다시 눌렸을 때 이 추세선 이탈 안 하면 그렇게 가는 시나리오가 제일 좋은데 이 전저점까지 밀릴 수도 있다. 근데 전저점까지 밀리기보다는 요쪽 라인, 그러니까 이 양봉의 시가나 이쪽 라인이 조금 더 지지 라인이 강하니까 이쯤에서 만약에 양봉이 뜬다면 한번 따라 들어갈 만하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다음에 경인양행. 경인양행 얘는 큰 N자형으로 이, 이런 식으로 빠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빠졌기 때문에 빠지고 이제 반등의 구간이 요 양봉의 시가, 시가까지가 원래 이 반등의 구간이거든. 그러니까 거래량이 실리지 않으면 얘는 여기 못 넘어갑니다. 한 번에. 그리고 이십일선이 아직 돌질 않았어요. 이렇게 돌아야 되니까 넘어가, 넘어가더라도 한번 밀렸다 가는 확률이 많아요. 그러니까 거래량 실으면서 넘어가면 한번 밀릴 가능성이 많다. 얘가 돌아야 돼서 이렇게 각도를 이십일선이 요렇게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